오늘은 전기 마이크로모터의 분해술입니다. 먼저 코드에서 분리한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마이너스 스크류가 있어요. 이걸 완전히 분해하면은 나중에 조립할 때 불편하니까 한 두 바퀴나 반 정도 떨어지지 않게끔 풀어주신 다음에 렌치로 이 나사산이 뭉개지지 않게 잡고 풀립니다. 이게 아마추어입니다. 아마추어의 <clears throat> 브러쉬를 제거합니다. 여기에 플러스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건 특별히 상관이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아마추어를 확인해 주시면 상태가 좋네요. 이렇게 두들겨서 내부에 있는 찌꺼기를 <clears throat> 제거해 주시고, 이 하우징에는 이 틈새, 이거 슬릿 홈이 이게 액세서리가 아니고 통풍구기 때문에 여기에 이물질 있는 건 제거를 해주세요. 최대한 깔끔하게 제거해 주시고, 평상시에도 이물질이 막혀 있으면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여기에 막히면은 사용 중에 발열이 나서 여기 들어있는 베어링이 열을 받아서 초기 고장의 원인이 됩니다. 여기 이물질이 끼고 그러면은 부하가 걸리면서 열이 많이 나요. 이 상태로 아주 부드럽게 돌아가면 아주 양호합니다. 청소해 주시고, 여기 insert, 여기 안에도 insert 부분도 청소를 해 주시고, 여기 찌꺼기가 많이 꼬여요. 자, 이렇게 해서 청소가 됐으면은 먼저 이 브러쉬의 스프링 기능 확인해 주시고, 조립할 때는 역순으로 먼저 이걸 홈에 가지런히 고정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마이너스 드라이버로 원래대로 조립해 줍니다. 또 이때 이 브러쉬에 완벽하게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해 주시고, 이 홈으로 플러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여기도 이물질 들어가면 안 돼요.
그 다음에 이거 청소가 다 됐으면은 원래대로 이때 이걸 돌리면은 약간 뻑뻑한 기분이 납니다. 이 브러쉬가 제대로 눌러주고 있기 때문에. 이게 너무 흘렁거리거나 그러면은 브러쉬의 기능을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멈춘 상태에서 마무리해주고 이 스크류 벨트가 멈출 때까지 이렇게.